자, 일단은 오늘 원래 제가 말씀드렸죠. 오늘은 배 타고 낚시를 한다고. 오늘은 이제 배 타고 낚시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배가 망가져가지고 배는 이제 다음 주에나 탈 수 있어. 다음 주에나 탈 수 있어가지고 이제 오늘은 다른 콘텐츠를 준비했는데 개인적인 생각으로 오늘 준비한 콘텐츠가 어제 배 타는 것보다 더 재밌을 거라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제가 지금 손에 뭐 하나를 들고 있어요. 손에 뭐 하나 들고 있는데 이게 뭘까요, 여러분들? 왁스 아니죠? 미스트 아니죠? 광고냐고요? 광고 안 들어와요. 아, 이게 바로 그 뭐야, 헤어스프레이. 왁스 아니고 헤어스프레이. 헤어스프레이 딱 이제 바르고 공장 취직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는데 공장 취직하고 싶다고 말도 해보고 공장 기술도 한번 배워볼게요, 여러분들. 자, 이제 한번 해볼게요. 좋아. 향기가 굉장히, 아씨, 향기가 스프레이 냄새가 존나 세네, 여러분들. 머리 이뻐지네, 여러분들. 지금 2대8 가르마 잘 되고 있고. 아, 2대8 가르마 왜 하냐고. 2대8 가르마 근데 나 잘 어울리는데? 여러분, 저 2대8 가르마 안 어울리나요? 면접 보러 가는 거니까 단정하게. 오케이. 머리 손질 개 잘하네. 근데 여러분들 웃긴 게 있는데 뭐가 있냐면 화면에 보이는 내 얼굴이랑 방송에서 보이는 내 얼굴이랑 다르게 나와 지금.
최고다익박님 별 10개 감사합니다. 기우스.
저도 제 방송 한번 들어가 볼게요. 내가 보는 나는 굉장히 잘생기게 보이는데 내 방송에서 보이는 내 얼굴은 뭔가 좀 이렇게 얼굴도 더 까무잡잡하고 촌놈처럼 나오거든요. 봐봐. 화면에 보이는 나는 더 늙어 보이고 얼굴이 더 시커매 보이거든요 지금. 나 이렇게 잘생겼다니까 원래. 나 왜 이렇게 화면 왜 이렇게 촌놈같이 나오냐? 오늘 제가 어디 가는지 말씀드릴게요. 오늘 파워카를 갑니다. 오늘 파워카를 가가지고 수로 형님이랑 천수 형님이랑 공장장 형님이랑 해가지고 기술을 배워요. 근데 노잼 기술 배우는 게 아니라 오늘 또라이 짓을 하나 해. 쉽게 표현하면 또라이 짓을 하나 할 건데, 제가 지금 아시바 파이프 4개를 준비했거든요. 2m짜리 2m짜리를 용접을 해요. 그 다음에 폐차할 거에서 자동차 시트 하나를 띄어. 그 다음에 용접을 해서 거기다가 붙여. 어떤 바퀴에. 근데 이거를 왜 붙이는지는 이따가 알게 되실 겁니다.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출발합니다.
And to the sun. There's more to see.
More to do than can ever be done.
자, 일단 도착했고요.
안녕하십니까.
고생하십니다. 여러분들 파워카 공장장 형님이 있습니다, 여러분.
쏘겠습니다.
오케이. 네, 오늘 제가 만들려고 하는 거 일단은 아직까지는 비밀인데 과연 안전하게 잘 탈 수 있을까요?
안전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아, 안전하진 않을 것 같아. 똑똑똑 계십니까? 오, 형님 괜찮으신가? 형님, 저 진짜 오늘 막 뼈 부러지고 그런 거 아니죠?
괜찮아.
괜찮아요? 여러분, 제가 오늘 뭘 만드는지 잘 모르시니까 제가 그림 간단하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야, 그게 보면 알아?
아, 보면 알죠, 형님? 여러분들, 제가 이제 보여드릴게요. 이게 바퀴, <laughs> 그 다음에 바퀴.
뽀로로 눈 아니야? 뽀로로?
아, 안경이죠, 형님.
그냥 뽀로로인데?
여기다가, 아, 아니에요, 형님. 이게 바퀴, 자동차 바퀴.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에 뭐가 있어요. 이게 회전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회전하는 건데, 이제 여기에다가 아시바 파이프 윽박이가 용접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아시바 파이프 용접 둘, 자, 그 다음에 자동차 한 대 견인고리에 딱 달아주는 거. 그 다음에 여기가 회전이에요. 여기다가 의자를 하나 달아줄 거예요. 여기 앞에 있는 차가 운전을 앞으로 가거나 뒤로 가면 요 회전축이 움직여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오늘 윽박이가 여기 앉아서 뺑글뺑글뺑글 돌아가는 놀이기구가 됩니다. <laughs> 아니, 아, 고문이라뇨. 고문 놀이기구 만들기. 오케이, 좋아요.
야, 그게 왜 공장 기술이야?
기술. 이거 공장 기술 아니에요?
야, 공장하고 뭔 상관이야? 동네 망신스럽게.
아, 형님. 아, 형님. 아, 여러분 이거 파워카와 함께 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거 우선은 시트를 떼어갖고 만들자고.
네. 제가 뛸 수 있을까요, 형님? 오케이.
초등학생도 떼어 이거.
여러분들 간단, 우리 형님들이 안 알려주시고 연장만 주셔도 저는 바로 가능하네요. 이제 한번 뜯어볼게요. 어디 있냐면 여기 밑에 있네. 네, 바로 뜯어버릴게요.
야, 왼쪽 오른쪽도 몰라?
아, 여러분들 왼쪽 오른쪽이 여기 있네요. 여기. 오케이, 처음 써봐가지고. 이 잠그는 건가? 이게 풀리는 게 맞는데? 시계 반대 방향. 형님 힘이 되게, 오우. 이 조그만한 게 힘이 진짜 셌네. 자, 이제 옆에 거 스스로 한번 빼볼게요. 자, 형님이 알려주신 대로 살짝 힘으로 기계 부러지지 않게 잘 잡고 앞대가리 잡고 위로 살짝 꺾어. 여러분 이거 잠깐만, 잠깐만. 형님은 하셨는데 잠깐만 해볼게 다시. 잠깐만, 이거 연장 상태가 불량인데요, 형님?
아, 그래?
예. 자, 여러분들 이제 힘으로 뺍니다. 걸리면,
쟤 보이지? 이제 여기 열어. 요거.
아, 여러분 여기 끄트머리에 있네.
야, 거기서 하면 네 팔모가지가 돌아갈 것 같아?
아니, 안 예, 알겠습니다.
뒤로 와. 자.
네. 여러분 어디를 빼는 거냐면 이거 보이시나요? 지금 요거 하나랑 요거 하나 빼면은 이제 의자가 딱 나옵니다. 맞죠, 형님?
아, 역시 다 풀렀어. 이제 의자 앞으로 밀으려고.
아니, 네가 일로 오라고. 나와.
나오라고?
나와서 앞으로 가. 그리고 의자를 뒤로 밀어. 그걸 왜 제껴? 아, 네가 들고 있어봐.
야, 이 형님. 제가 찍어드릴게요, 형님.
야, 내가 방송을 찍고 네가 카메라를 잡는 거냐? 야, 뭐 이상한데?
예, 극한 직업 촬영 나왔습니다.
아, 그래?
경력이 얼마나 되시죠?
안녕하세요. 아, 경력은 30분 됐습니다, 지금.
아, 축하드립니다. 자, 와, 의자 왜 이렇게 무겁냐? 자, 여러분들 일단 뺐고요. 와, 이제 앞으로.
이 새끼 오늘 존나 불쌍해 보인다, 그지? 이렇게 애련하냐, 얘가? 짠하냐? 어?
최고 다옥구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이제 형님분들이 어떻게 하는 건지만 살짝 알려주시면 저 혼자 스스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요걸 풀어갖고 뺀 다음에 의자에다가 용접을 하면은 의자를 나중에 그냥 안착하고 요것만 조이면 되잖아.
그러시면 돼요. 네. 아, 그럼 더 쉬워지네요, 형님.
그치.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번만 풀어주면 돼요. 네 번만 풀고 이 위에다가 의자 용접, 그다음에 아시바 2개 용접, 견인고리에 장착. 그러면 오늘 레전드 탄생. 와, 연장 신기한 게 되게 많네. 오.
아우, 이 새끼 진짜.
아니.
야, 이 새끼.
와, 이거 되게 센 거다. 와. 와. 감사합니다. 우리 형님 하시는 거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형님, 이거 무슨 기계예요, 이거는?
플라즈마.
플라드 미러?
플라즈마 절단기예요, 절단기.
아, 절단기. 와, 되게 멋있다. 와. 와, 여러분 이거 나 혼자 했다고 생각해봐. 나 혼자 했으면 1시간 걸려, 1시간. 바로 뺐어요. 1분도 안 걸렸습니다. 내가 했으면 1시간인데. 와, 이거 진짜 아무나 못하는 거 알죠, 여러분? 그걸 해냈습니다, 제가. 이게 용접이야, 용접. 근데 여기 용접하고 밑에도 사이즈 맞게 이렇게, 형님.
그렇게.
아. 나, 저 뜨거워, 형님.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불도 막 튀는데요, 형님. 뜨거워.
형님이 일 다 하시는데 오늘 형님 공장 취업하기 컨텐츠야.
저는 진짜 조수가 딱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분수를 이제야 깨달았네요.
용접봉.
네?
용접봉.
제가 하면 진짜 큰 사고 나서 대장님이 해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방송 5시간 걸릴 거 형님이 해주시니까 빠른 겁니다. 와, 진짜 우리 형님들의 노고를 내가 이제 이해가 가네요, 진짜. 형, 제가 들게요, 형님.
이거는 자동차 견인고리에 낄 거 자른 거예요. 이거를 여기다 용접해서 붙이고 그 다음에 동그라미 뚫어서 견인고리에 박고. 이해 가셨죠? 와, 대박.
오늘도 하늘에 계신 주님, 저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 용접봉을 많이 도와주시고.
작업 중인 윽박이 기도하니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와, 용접 진짜 잘하신다. 와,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야, 이게 바로 여주 현대 모터스입니다. 감사합니다. 윽박이 고라니 투하라는데요? 고라니 갑자기요? 아, 손님 너무 많이 계시는데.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제 마무리 작업에 들어왔습니다. 들어봐. 이게 더 무거운데요, 형님? 이것만 하면 완성이에요, 여러분. 이것만 하면 완성.
아, 미래로 가는데?
와, 감사합니다, 형님. 와, 진짜 감사합니다. 여러분, 한번 앉아볼게요. 살짝. 와, 되게 높다. 와, 잠깐만요. 안 돼요. 이거 차로 하면 나 죽어. 아니, 이거 손으로 살짝 밀어도 죽는데? 아니, 왜 이렇게 잘 만드신 거야? 와, 이거. 아, 이거 진짜 아닌 것 같은데? 괜찮아요, 형님?
그렇지, 그렇지.
아유, 참.
형 모가지도 못 가요, 목도. 야, 시가 저 테이프 갖다가 이렇게 화이바 좀 붙여줘. 부드럽게, 부드럽게.
아, 야, 씨, 아프다.
됐어, 됐어. 됐어. 야, 안전해, 이제. 안전해. 야.
시가야, 진짜 천천히 가야 돼. 야, 여기는 그냥 지나가는 거야, 알지? 가자! 진짜 천천히 가야 돼. 와, 야, 와, 오케이. 뭐 이 정도는 뭐, 이 정도는 뭐. 아, 야, 야, 그만해, 야, 야, 이거 먹고.
또.
됐어, 이거. 잠깐만. 와! 야, 시가야, 월급 올려줄게. 야, 시가야, 월급 10만 원 올려줄게.
천천히.
아!
<laughs>
와! 여러분 사고 안 칠게요. 죄송합니다. 아, 진짜 존나.
꽉 묶었어.
예, 벨트 꽉 됐습니다, 형님. 각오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살아서 돌아올게.
아, 감사합니다. 살아서 돌아오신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과연?
아니 형님.
괜찮은데?
<laughs> 형님 지금 잠깐 체험해 보셨는데 어떠신가요, 형님? 아, 빨리 불러, 형님.
파워카 화이팅!
화이팅!
어우 이런 진짜.
<laughs> 더, 더, 더!
야, 됐어 됐어 스톱.
<laughs> 야, 그만! 야, 시간 그만! 그만! 공장장님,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니 그만. 내가 역대 사상 처음으로 술 먹고 도는 거보다 이게 더 무서웠어.
와, 여러분들, 방송 시청해서 감사드리면서 이 장소는 어디냐? 바로 여주의 파워현대 모터스입니다. 파워현대 모터스 많이 사랑해주세요. 하트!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하나 부탁드릴게요.